날씨는 그렇게 뭐 좋지는 않습니다. 뭐 다 좋죠. 뭐 해가 뜨지 않으니까 오히려 편안하게 다닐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음, 엑스레이 검사기도 있네요.
중국 여행을 많이 하다 보면 줄서기가 얼마나 중요한지 깨닫습니다. 일단 눈으로 한번 스캔하고 줄 적은 쪽으로 다가섭니다. 입장했고요. 청두 판다기지보다 시내에서 훨씬 가깝고 편합니다.
아무 생각 없이 쭉 직진하면 됩니다. 뭐 대략 한 백오십, 아니 이백 미터 정도 걸어가면은 어, 판다 파빌리온이 나옵니다.
판다 파빌리온 앞에 홍학들이 많이 있습니다. 냄새가 좀 나긴 하네요. 대련 판다 삼 인방 중 제일 유명한 진후이지요. 아주 늘어지게 자고 있네요. 오늘은 진후와 먀오인이 있네요. 페이윈은 보이지 않았습니다. 진후나 먀오인이나 자고 있는 건 마찬가지인데 먀오인이 인형이 더 많네요. 사육사들이 식사를 준비하면 잠시 후 먀오인이 등장합니다.
먀오인입니다. 진후의 두 여자 중 좀 더 포근한 쪽이죠. 다만 <laughs> 조카라는 문제가 있습니다. 푸바오 이모인 페이윈은 남자 진후를 좀 패서 진후가 무서워합니다.
饿了，饿了你不能吃啥东西啊！你抢啥东西，它咬你。你出去带它溜溜，它老站在这儿待着的慌。你去溜达溜达，和爸爸。
죽순을 맛있게 먹은 먀오인이 대나무 하나 골라 이 층으로 올라가려고 하네요. 네 번째 대나무가 제일 입맛에 맞나 봅니다.
上去了，我要上去了吗？哎呀，上来了，上来了！从这边，从这边，从这边。转过来。
쭈그리고 앉기는 힘든지 허리 아파서 등 기대고 먹으려고 하네요. 사람들을 등지고 먹는 것보다는 사람들을 앞에 두고 먹는 게 <laughs> 바로 쇼맨십이 강한 먀오인이죠. 먀오인은 꽤 매력적인 판다입니다. 쇼맨십도 너무 좋아요. 수많은 틱토커들, 어, 중국어로는 더우인이죠. 이 많은 라이브 방송은 주로 진후에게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. 그러나 진후는 사람들의 마음을 몰라주고 잠만 자고 있습니다. 잠자는 모습조차 이쁜지 그게 방송이 되네요. 전 어느 순간 자고 있는 진후보다 이 더우인들에게 관심을 집중했습니다.
이분들 실시간 방송이 더 재밌습니다. 진후 다리 긁는 모습에 <laughs> 모두들 또 열광하네요.
小舌头，慢行了。
他确实到十二点半左右啊。
我要拉新团，我要拉屎。
진후가 수많은 사람들의 관심이 부담스러운지 비교적 사람이 없는 쪽인 반대편으로 이동하네요. 뒷모습도 너무 귀엽습니다. 전 오늘 주로 이 남자분이 정보가 많은 것 같아 졸졸 쫓아다니고 있습니다. 어, 더우인 틱토커입니다. 지금 현재 라이브 방송 중이고 진후가 반대 방향으로 가자마자 바로 이동했습니다. 이분이 다른 분보다 별풍선 같은 것도 더 많이 받는 것 같았습니다. 전 한참 그분 옆에 있다 진후 옆모습 방향으로 이동했습니다. 어, 이 자리에서는 먀오인까지 two shot이 나오네요. 같은 사육장이지만 가운데 유리벽이 있어 서로 구역은 침범하지 못합니다.
이 아저씨는 뭐 계속 채팅까지 하면서 뭐 좋아요가 계속 달리는 것 같고 별풍선 비슷한 것도 받는 것 같고.
像吗？像呀，多像呀！贤贤贤贤和银科多像飞云呀！
진후 전문 채널인가 봐요.
不是贤贤改是贤贤。
아저씨 그냥 아예 그냥 자리 잡고 앉았습니다.
银科像的，贤贤也像，真的，贤贤也像飞云，我觉得像。但是贤贤的微笑唇没有飞云的微笑。
여기저기 틱토커님들 <laughs> 한 열 분은 되는 것 같아요. 이 여자분 장비가 좀 더 고급스러웠습니다. 다음 편을 예고하며 먹방 들어갑니다. 얘는 누구일까요? 얘가 바로 그 유명한 총각 진후입니다. 페이윈과 먀오인 두 처녀가 있지만 하나는 세계 삼 대 뚠뚠 페이윈, 별명이 핵주먹이고요. 하나는 먀오인, 자기 조카지요. 이분이 먀오인, 페이윈보다는 순합니다. 먹는 것도 진후보다는 더 이쁘게 먹네요. 동물원이니 사자도 있고 호랑이도 있습니다. 사자는 자는 시간인 것 같고 호랑이는 활동 시간인 것 같습니다.